집합 A는 1, 2, 3, 4에 대해서 F를 A에서 A로의 대응이고요. 그 다음에 fx는 x가 3 이하이면 x 플러스 1, x가 4면 1로 대응되는 함수입니다. 그리고 이 위에 지수처럼 나타낸 거는 합성을 몇 번 했느냐를 나타내는 거죠. 자, 그러면 한번 합성을 하나씩 해보죠. 자, F에 먼저 F2, 처음부터 F2, 여기서 2와 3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2랑 3을 넣어서 한번 살펴보죠. 자, F2는 2가 3 이하니까 이 값은 2에다가 1을 더해서 3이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FF2는 F3과 같으니까 얘도 3 이하죠. 4가 나올 겁니다. 그럼 그 다음에 F에 다시 한 번 더 하면 이게 F의 4가 되고 이 값이 1이 나오겠죠. 그 다음에 한 번 더 F에 4번 하면 F1과 같으니까 이 값은 2. 그러면 한 번 더 5 하면 하나 더해서 3, 그 다음 4, 다시 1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겠죠. 그래서 F의 n승 2는 순서가 3, 4, 1, 2, 3, 4의 순서대로 계속 돌아갈 겁니다. 이게 n이 1일 때, 2일 때, 3일 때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 얘가 3이면 이 중간부터 본다고 생각하면 되죠. 그래서 얘는 4부터 1, 2, 3, 4 이렇게 갈 겁니다. 자, 그 말은 F에다가 합성을 한 번 더 2012번, 요거 앞에 거부터 해보죠. F에 2012번 합성했다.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나눠보면 될 겁니다. 처음부터 3, 4, 1, 2가 반복된다. N이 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이면 3, 나머지가 2면 4, 나머지가 3이면 1, 나머지가 0이면 2 이렇게 반복이 되겠죠. 근데 2012는 4로 나누면 나머지가 0입니다. 그러니까 이 값은 2가 되겠죠. 다음 2013은 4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죠. 그러니까 4가 함수값이 됩니다. 그래서 두 값을 더하면 6이 정답이 되겠네요.